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주님의 말씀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깊이 묵상하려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무언가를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착하게 살아야 하나, 더 선한 일을 해야 하나 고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원하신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믿음입니다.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은 단순히 잘 되겠지 하는 희망이 아닙니다. 믿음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러므로 너희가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좁은 문은 나의 노력으로 억지로 통과하는 문이 아닙니다. 좁은 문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 속에서 들어가는 문입니다. 상황은 우리를 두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흔들리고 실패하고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그 모든 상황을 넘어섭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기억해 봅시다. 그는 백세가 되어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을 얻지 못했지만 상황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는 약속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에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믿었습니다. 그 믿음이 그를 의롭다 하심을 얻게 했습니다. 좁은 문을 지나가는 삶은 바로 이런 믿음의 삶입니다. 내 힘으로 애쓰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삶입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 답답한 벽이 있나요? 기도해도 변하지 않는 현실 앞에서 마음이 약해지셨나요? 오늘 다시 말씀을 붙잡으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거짓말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약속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믿음은 상황을 보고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보고 결론을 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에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좁은 문은 외로워 보일 수 있습니다. 좁은 문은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좁은 문은 결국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입니다. 세상은 넓은 문을 좋아합니다. 편안하고 이해하기 쉽고 자기 능력을 자랑할 수 있는 길을 택합니다.
그러나 그 길은 결국 멸망으로 이끕니다. 좁은 문, 믿음의 문은 생명으로 인도합니다. 믿음은 오늘도 외칩니다. 나는 상황을 보지 않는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좁은 문을 지나갑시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 문을 통과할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를 단단하게 세웁니다. 믿음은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믿음은 현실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믿음은 결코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 믿음조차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겸손히 고백합니다. 주님, 제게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믿겠습니다. 좁은 문을 들어간다는 것은 나를 포기하고 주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내 이해를 포기하고 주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내 두려움을 포기하고 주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시험과 아픔과 기다림조차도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과정임을 믿읍시다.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좁은 문을 지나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다시 결단합시다. 눈을 들어 상황이 아닌 말씀을 바라봅시다. 마음을 열어 낙심이 아닌 믿음을 선택합시다. 입을 열어 두려움이 아닌 소망을 선포합시다. 주님은 신실하십니다. 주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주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 약속 안에 거하는 사람들입니다. 고백. 나는 상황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믿습니다. 좁은 문은 나의 믿음을 훈련시키는 은혜의 길입니다. 주님, 저는 오늘도 믿음으로 걷겠습니다. 당신의 말씀은 진리이며 제 삶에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나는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